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남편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냐, 어떻게 다루어야 되냐, 관리를 해야 되냐. 제목이 조금 적당한 제목. 남편을 어떻게 대응해야지, 다루어야 되는가, 뭐 그러는 거지. 자, 여러분, 남자는 뭔 지가 하고 있는 걸 잘하고 있고 별 문제 없이 하고 있고 그냥 지 일을 좀 알아서 잘 사고 안 치고 하고 있다. 그러면 잘한다, 잘하고 있다, 좋네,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좀 위기의 순간 좀 남편이 괴로워하고 회사 일로 힘들어하고 가정의 문제로 어려워하고 그럴 때는 믿는다. 우리는 당신을 믿는다. 그게 다요. 잘 생각해 보시오. 뭔 해법을, 솔루션을, 정답을, 그게 설사 잘 없지만 있다 하더라도 그걸 남편한테 말해봤자 대부분 안 먹혀. 남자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야. 그게 원하는 그 덜 떨어진 바보도 있지. 그러나 보통은 그걸 원치 않아. 잘하고 있을 때는 별 문제 없이 그냥 자기 일 하고 있을 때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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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렇게 하면 신이 나서 더 잘하고 더 잘하려고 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고 괴로워하고, 그거 다 되고 솔루션 말하려고 하지 마. 절대 좋은 쪽으로 안 바뀌어. 절대 죽어도 네버. 남자는 그렇게 안 되고 좌절해 있고 낙심해 있고 위기의 순간에 처해 있고 그게 뭐든지 간에 이럴 때는 나는 당신을 믿는다, 또는 우리는 당신을 믿어, 뭐 이렇게 꼭 세게 말할 필요 없이 밤에 잘 때 그렇게 살짝 말해도 되고, 뭐 또 내가 또 한 것처럼 아침에 출근할 때 밖에 나갈 때 나는, 우리는 당신을 믿어, 뭐 그렇게만 짧게 그 말만 해야지. 그 뒤에 따라오는 엉뚱한 소리들 다 집어치워. 안 먹혀. 남자는 여자와 다르다고. 남편은 아내와 달라.
그게 아내가 할 수 있는 남편 관리, 대응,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이 핵심 안에서 조금 변형은 시킬 수 있겠지. 그러나 이 핵심을 놓치면 안 돼. 남편에게 이러니 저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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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 없어. 자, 내 말을 한번 듣고 남편한테 그렇게 해보시오. 자, 부부상담, 부부 갈등, 결혼상담, 결혼이 이제 해야 되는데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든, 기타 마음이 아픈 사람들, 트라우마 상처, 망상에 걸려있는 사람들, 말이 너무 많은 사람들, 또는 말을 아예 못하는 사람들, 기타 등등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해서 상담 신청하세요. 자, 영상에 듣고 좋아요 많이 누르시고 고맙습니다.